어, 그니까. 어머, 얘가 반항이 되게 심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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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었죠?
아이고, 싫어해.
나다.
아, 이거 내가 좀 싸구려 샀니?
어.
좋니?
어.
좋은 거 사야겠다. 어, <laughs> 얘 봐. 어머? 이게 누구야? 어? 이 귀여운 애는 누구야? 뭐야? 가루야. 우리 가루도 여행 갈까? 저희는 이제 네 시간 뒤 정도에 이 집을 나가서 공항으로 갑니다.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렇게 가루를 이렇게 이쁜 아이를 두고 저희는 맞벌이 직장인이다 보니까 또 여행을 정말 좋아해서 항상 휴가 또 추석 이럴 때는 여행을 가거든요. 해외 못 가도 국내로라도 가고 있는데 근데 이 집에서만 자라는 고양이는 나갈 수가 없으니까 가루 올 때부터 그거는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이제 여행을 열 번 갔으면 진짜 한두 번 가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행을 안 가니까 너무 제가 미쳐버리겠는 거죠. 회사에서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여행 티켓이거든요. 그게 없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가루야. <laughs> 자, 그래서 전 총 삼 박 오 일 동안 해외에 있다 오고요. 가루는 그동안 제 친동생이 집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봐주기로 했습니다. 제 친동생은 집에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서 그래서 뭐 큰 걱정은 안 되지만 우리 나가는 거 눈치챘나?
아니야, 눈치 못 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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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어머어머 얘 봐라. 미치겠네. 아유, 우리 가루 두고 어디 가요. 근데 엄마를 물면 돼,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얘 팔이 열 반. 아니야, 안 된 거 아니야.
와, 그냥 보는 것만 해도 엄청 재밌어.
방황이.
애기 조심해라. 아유, 저 강아지 어떡해. 갑자기 호수가 나타났어. 뭐야?
어, 바다인 거 아니야? 바다야, 호수가 아니라.
갑자기? 갑자기 바다? 신기하다.
와, 너무 아름답다. 와, 진짜 아름답다. 이렇게 신호등에 숫자가 나오는 친절한 베트남. 저희는 웨일스파라는 곳에 왔고요. 어, 싱싱해. 냄새가 좋다. 잘 만들었지, 동지갑?
하나,
<laughs> 쓸모가 있다니까.
사,
오빠, 이거 봐봐.
응.
빨리 정하고 먹어, 정하고. 아니, 마사지를 받았더니 앞머리가 이렇게 돼버렸어. 반, 반곱슬이 원래 앞머리가 심해가지고 이렇게 휘어버렸다.
아, 진짜?
무조건 마늘이랑 고추는 다 넣는다. 음, 맛있겠다. 맛있어?
국물이 맛있네.
와, 한국 쌀국수랑 다르다. 진짜 맛있다. 고기도 엄청 많이 들었고 마늘 맛이 되게 강해. 오빠, 마늘이 완전 그냥 생마늘이야.
음.
진짜 맛있어. 망고?
Yes.
오.
아, thank you.
Thank you. 와, 완전 재밌다. 뭐야? 배스킨라빈스 있어. 저기는 다이소 있어. 와, 이게 뭐야? 사파리야, 사파리. 홍하가 행복하니? 가루 좀 물어다 줘. 가루 지금 한국에 있어. 와, 백조인가 봐. 너무 아름답다. 헉! 우와, 귀엽다. <laughs>
Bạn ở trong hàng rào mình ở ngoài mà sợ gì?
귀여워.
어, 옥수수.
어머, 이거 봐.
그렇게 맞아?
리야, 먹이를 줄게. 어, 근데 나 조금 무섭다, 갑자기.
내가 찍어줄게.
어, 무서워.
내가 찍. 줘.
곰이, 여러분, 곰이 저렇게 누워있어요.
캥거루. 아, 새끼 캥거루 너무 작아. 기린, 귀여운 기린 가지고 이렇게 흉측하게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여기가 기린 식당이에요. 기린이. 오, 휴양지 온 느낌이 나는군요. 생명수 오렌지 주스. 이렇게 밥을 먹고 있으면 기린이 찾아옵니다. 너무 좋죠.
Oh, left to right, left side.
어, 완전 가까이 있어. 어? 어, 가루다, 가루! 가루야, 가루야.
Right, left side to right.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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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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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응.
And in the bush, in the bush, in the bush.
그래. 진짜 다리 들고 자는 거.
쟤 왜 저래? 가루처럼 잔다.
가루처럼 있어.
가루처럼 잔다.
The skin five centimeters, the skin five centimeters.
바위다, 바위.
Chuẩn bị mình phải biết là một tình trạng cố định.
진짜 넓어.
Đứng lại
안녕.
and
제가 다 앞에
가죽 같은 게 있어.
앞에 타조 있어.
가죽?
over there ostrich.
타조가 지금 길 막고 있어.
진짜?
To sleeping and over
아, 얼룩말.
자는 거야?
over there, over there.
와, 똥 봐.
<laughs> 잘 가.
와, 걔네 저기 밑에서 걔네에서 피하고 있어.
우와, 얼룩말 엄청 많아.
십만 원, 삼만 원, 십삼만 원.
오! 아.
그냥 쓰레기야.
이건, 이거, 어, 못 가, 이거? 아, 아, 아. 옳지. 어, 냄새도 안 나.
응.
냄새도 안 나. 오빠, 이거 뭐야?
응?
짭짭짭거려, 짭짭짭. 아, 이쁘다.
까. 오빠 나 찍어줘봐. 오빠 얘 뭐지?
미친.
나 동영상.
<laughs> 뭐하냐, 진짜.
동영상.
얘네 뭐하냐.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니.
어우, 가루처럼 아주 부드러워요.
어, 쟤네 왜 저래?
어, 참. 얘 왜 여기 갇혔어? 얘는? 어머, 얘, 어머, 얘 봐, 오빠. 어머, 이거 많이 충격, 충격이야, 지금. 가루배 만지는 거랑 똑같아. 완전 부드러워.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gasps> 야, 진짜 부드럽다. 쩝쩝쩝쩝쩝. 냥냥냥냥냥. 넌 약간 만지는 게 싫구나. 알았어. 아이고, 이건 먹는 게 아니에요.
그건 뭐야?
아유, 귀여워라. <laughs> 어머, 얘 웃기게 먹는다, 얘. 어이구, 막 서서 다니네, 얘. 뚱뚱해. 얘 왜 이렇게 뚱뚱해, 너 뭐야? 얘, 얘, 얘 줄 건 없어? 어머, 오빠 만져봐봐. 약간 그 손뭉치, 그 펠트 손, 펠트 손뭉치 만지는 것 같아.
응.
아이고, 순애라. 우리 가루처럼 부드럽구나, 너도.
그냥 없는 거 안 해. 줄까?
아유, 이뻐라.
재밌다 여기.
행복하게 살아라.
Have a welcome drink for you.
<laughs> Thank you.
Yeah, and may I borrow your passport?
머리 보세요, 머리.
응.
여기는 카미아 리조트입니다. 방은 요렇고 화장실이 되게 이뻐요. 이렇게 있고 변기가 요렇게. 여기 보면 욕조랑 샤워기가 있는데 저렇게 밖에 사람들이 돌아다녀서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헉, 도마뱀 진짜 빨라. 도마뱀 진짜 빨라. 어딨냐면 여기 뒤에 있어. <laughs> 도마뱀 겁먹었어. 우리가 와가지고.
어디?
여기 뒤에. <laughs> 안녕. 귀엽다. 야, 왜 이렇게 빠르냐? 응. 야, 너 빠르다?
너무 좋죠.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에를 보면서 저 앞에 수영장이 있고요. 힐링 그 자체다, 힐링 그 자체. 대박이야. 바닥, 저 윤슬 봐, 저거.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말을 잃게 만드는 광경이. 너무 좋다. 어머. 짱이다. 날씨 너무 좋아요.
응. 이건 왜?
오빠, 이런 경치에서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이야.
응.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트로피카나 뭐였지?
이거?
응.
그냥 트로피칼.
트로피칼? 저희가 시내에서 망고를 샀는데 망고칼도 없고 이거를 까먹을 방법이 없어서 호텔에 부탁을 해서 이렇게 받아냈습니다. 아까 이것도 줬어요. 망고 젤리. <laughs>
망젤.
어, 도롱뇽 놀랬어.
오.
내가 후레시켜서. 도롱뇽 어디 갔어? 도롱뇽아, 도롱뇽아. 아, 여기가 숙소 앞이니. 숙소 앞에서 라면이랑 맥주. 저는 안 먹고 오빠만 먹고 있어요.
들어가자.
우와, 되게 세심하게 잘 해놨다. 센스가 너무 좋은데? 말해.
먹을래.
<laughs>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여. 고구마는 한국 고구마랑 좀 다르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비싼 망고가 여기서는 이거 하나에 몇백 원밖에 안 한다니 너무 신기해요. 이 레이즈도 한국에서는 이 한 봉다리 삼천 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 싸요. 천 원도 안 해요. 와, 너무 좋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개미입니다. 개미. 새끼 개미들. 여기 리조트가 좀 자연 친화 그런 것 같아요. 도마뱀도 진짜 많고 개미도 진짜 많아요. 어제 샴푸를 그냥 방 한가운데다 두니까 개미가 몇십 마리 몰려있는 거예요, 샴푸에. 너 뭐 먹니, 너희? 신기한 거는 어제 망고가 많이 남아서 이게 냉장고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두고 잤거든요. 개미가 한 마리도 안 꼬이고 너무 신기해. <laughs> 개미는 망고를 별로 좋아하진 않나 봐요. 근데 이거 지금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망고는 사랑이야.
머리카락 겁나 많아.
응. 오케이.
Ở bên cái ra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nào lứt lứt đi.
화장실도 너무 예쁘다. 어, 이런 느낌. 오. 거울은 이렇게 깨져 있는 게 약간 감성인가? 망고 스무디, 요거는 코코넛 크림 커피, 프렌치 프라이 시켰습니다. 먹어보자. 음, 맛있다. 여기 컵, 여기 카페 너무 좋아요. 사천 원이야 이게? 여러분, 망고 스무디 사천 원이에요. 한국에서는 막 팔, 구천 원 이러잖아. 스무디는 좀 비싸니까. 아, 안박 카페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오토바이 보는 건데도. 킹콩마트 왔어요. 안바카페 바로 옆에 있어서 온 김에 들려요. 이 과자가 그렇게 맛있대. 나 치즈 크래커 좋아하잖아. 그거보다 더 찐득찐득하고 맛있다는데? 아, 커피 원두인가 보다. 이렇게 그램수로 원하는 만큼 살 수 있나 봐요. 이걸로 망고를 깎는 것 같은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이거 하나 살까? 킹콩마트에 온 목적. 이 튜브 하나 사요. 튜브 되게 많아요. 이거 하나 사려고요. 이, 한 만 삼천 원 해요. 삿포로 있네?
삿포로 천육백 원이야.
삿포로가 천육백 원밖에 안 해?
응.
엄청 싸다. 오토바이로 달려가지고 여기 도착을 했어요. 야, 좋다. 와, 모래 진짜 뜨거워. 으아. 와, 이렇게 좋은데 사람도 없어.
공기 딱 좋은
너무 여유롭다. 진짜.
해변이 좋은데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있냐?
그니까 내가 할 말이야, 진짜. 저렇게 신호가 숫자로 표시되니까 너무 편해. 나 지금, 나 여기 지금 한 시간 앉아있었는데 뒤에 이거 개구리 있는 건지도 모르고 지금 얘랑 같이 앉아있었다고. 얘 어떻게 얘. 얘 뭐야, 정말.
살아있는 건가?
살아있어, 지금. 진짜 어이없다. 그리울 거야, 개미들아. 개미가 진짜 많아요. <laughs> 여기 나무 테이블에서 사는 건가? 이거 뜯어내면은 안에 개미들이 막 살 것 같아. 도마뱀, 도마뱀? 어, 나 봤다. 도마뱀 안녕. 어머, 귀여워. 가루라는 친구가 있거든? 도마뱀 안녕. 아우, 귀여워라. 이게 여기 약간 불났나 봐. 탄내가 나.
뭐 도와주러 뭐 오셨어요. 대박.
Bung luôn. Đấy.
어머머머.
Ngủ rồi mà.
Hello.
아, thank you, thank you.
천사 베트남 분들이 그냥 힘으로 잡아뜯어가지고 도와주셨어요. 너무 좋잖아, 푸꾸옥. 저거. 와, 마른 오징어다. 새우. 해산물도 되게 있- 많아요. 와, 이거 안 무섭냐. <laughs> 와, 이건 뭐야? 호떡 같은 건가 봐. 호두 케이크래, 호두 케이크. 아, 뭐 직접 만들어주기도 한다. 아, 오징어. 오징어 좋아하는데. 먹고 싶. 와, 이거 약간 그 생그치로에서 먹는 것 같아. 그치? 와. 별게 다 있네. 신기하다. 우와. 대체 이게 뭐야? 약간, 아, 이거 코코넛 말린 건가? 뭐지? 와사비, 생굴, 조개찜 먼저 나왔어요. 굴은 몇 개 들었어?
우리야, 우리야. 우리 하나 들어있어.
아, 굴 하나 들었어?
아,
아, 이게 가격이 싸더라. 와, 근데 진짜 크다. 얼음이 엄청 크다. 수박 주스. 어, 주스 이런 데보다 훨씬 맛있다. 굴구이? 이거 위에는 고수인가? 되게 예쁘게 나온다. 와, 이거는 부채새우 마늘 버터 구이입니다. 요게 진짜 맛있다고 해서 일부러 라커이에 온 거거든요. 진짜 크다. 이건 오백 그램 시켰어요.
오십오만.
오십오만 동이니까 한 이만 오천 원 하는가 봐. 이거 두 마리. 요게, 요게 다 살. 대박인데?
어떻게 먹어야 돼?
오빠 징그러.
네.
고수, 고수가 들어간 것 같네. 아, 고수가 들어있을 줄 몰라서 여기 밑에다가 뭐 어쩔 수 없이.
볶음밥이 바삭바삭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 맛있어요. 진짜 한국 볶음밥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진짜 맛있어요. 개미가 들어있어요. 개미. 저는 별로 뭐 파리 이런 거 아니면 괜찮아서 그냥 먹습니다. <laughs> 떡볶이, 갈비탕, <laughs> 돼지갈비도 팔아요. 그리고 흔들리는 쇠고기, 문어 그릴 마늘 and 버터. 요건데 쭈꾸미예요, 쭈꾸미. 문어가 아니고 쭈꾸미. <laughs> 어, 애기 쭈꾸미.
애기 축구.
<laughs> 다시 봐봐. 아니 진짜. 아니 이거를 어떻게 내는 지금 진짜. 칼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네. 응.
근데 이거 좀 이렇게 망고를 망고를 깎았어요. 망고. <laughs> 여기 껍질 안 깐 망고고 이건 제가 다 까냈습니다. 근데 이거를 썰기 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뜯어 먹으려고요. 음! 진짜 맛있어요. 글쎄 좀 후숙이 됐나 본데? 되게 달달한데?